어, 죄송합니다. 갑자기 그 전화가 와가지고 어, 그 backend를 Plotly로 하고 X를 variable로 잡고 그 다음에 컬러도 variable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value는 어, Y축으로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요, 요 X축에 회사가 들어가고 Y는 이 어떠한 값들이 맺혀 있겠고 이 회사들이 X축에도 들어가지만 어, 칼라로 구분이 되겠죠. 그렇죠? 어, 정신이 없네. 어. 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색깔별로 구분이 됩니다. 이 색깔별로 구분하면 뭐가 좋으냐? 어. 이게 저번에 제가 제가 사실 그 안 알려줬던 기능인데 삼성, 애플, 화웨이, 샤오미 요렇게 이제 보고 싶으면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query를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선택 해제를 하면은 빠집니다. 선택이 안 된 애들이. 그래갖고 어, 네 개만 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네 개만 이렇게 남겨두고 다 선택 해제를 하면은 이렇게 네 개만 남아요. 그리고 나는 뭐 삼성이랑 애플만 보고 싶다 하면은 요 요렇게 해도 되고 어, 요거는 뭐 어떻게 하든 상관없지만 이렇게 선택 해제를 통해 가지고 어, 내가 이제 보고 싶은 범주만 남겨 가지고 어, 시각화를 할 수도 있어요. 물론 뭐 어, 여기 이렇게 있는 것도 불편해 가지고 이 그냥 네 개만 있어야 된다 뭐 그러면은 어, query를 써야 되겠는데 어, 그 급할 때 이렇게 음, 내가 interactive하게 뭔가 반응을 보면서 자료를 파악하고 싶을 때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아무튼 그 요 Plotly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tidy하지 않은 데이터를 그릴 수도 있는데 어, tidy하게 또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그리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게 어, 주된 이제 논의 포인트였고 이 기본적인 plot을 이제 쭉 살펴봤는데 어, 마지막으로 남은 게 그 몇 개가 더 있는데 그 중에서 area plot을 제가 한번 다루도록 할게요. 사실 area plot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데이터를 건드는 그 과정이 여기 좀 흥미로워요. 그래서 어, area plot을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Area plot 같은 경우는 일단 주류 plot은 아니에요. 어, 그래도 이제 저는 그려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그려줘야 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배워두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다시 핸드폰 예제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점유율을 area plot으로 나타내고 싶습니다. 일단 그려보면 되죠. area plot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겠긴 하지만 어, 일단 그려보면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삼성에 대한 점유율 뭐 이렇게 다 표시가 되죠. 그쵸? 근데 그 그림을 좀 어, 이렇게 하고, 그쵸? 여기 있는 인덱스도 영, 이, 사 이런 게 아니고 어, 보니까 이게 신기하게도 여기 column 중에서 어, 얘는 이제 적절한 이제 숫자가 아닌 것 같으니까 빼버리고 어, 여기 있는 그것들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제 그림이 그려진 것 같은데 얘를 그냥 인덱스로 만들어 버린 다음에 그려도 되겠죠. set index date를 하고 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여기 이제 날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시간에 따라 갖고 점유율의 변화가 보이는데 애플 같은 경우는 점유율이 이렇게 좀 늘어났다가 어, 줄어드는 과정이 보이고요. 그쵸? 어, 이게 plot, area plot이 좀 너무 진하게 보이니까 약간의 어, 미적 요소를 위해서 이렇게 좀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진하니까 부담스러워 가지고. 어, 그리고 또 뭐야, 이 파란색이 뭐지? 어, 구글이구나. 구글이 이제 처음에 있다가 이제 뚝 떨어지는 뭐 그런 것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어, 요것도 시간에 따른 어떤 점유율의 변화를 어, 나타내기에 적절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이게 넓이긴 한데 이게 그 box plot처럼, 아, box plot이 아니고 bar plot처럼 이렇게 길이를 통해서 좀 비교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숫자를 그렇게 왜곡하지도 않는 것 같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 똑같은 예제를 어, Plotly를 이용해서 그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단 그럼 tidy data로 바꿔야 되니까 어, 이거 볼까? 얘를 melt 여기고 그냥 인덱스를 여기에서 지정을 해버리면 되죠. 음. 그렇게 하면은 데이터가 tidy해졌고 이 상태에서 뭐를 하면 되죠? 음. Backend end는 뭘로 하지? 어, Plotly 이렇게 하고 x는 데이트, 그 다음에 y는 음, 이렇게 하고 회사별로 칼라를 구분하고 싶으니까 어, 칼라를 variable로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네. 그쵸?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게 되죠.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요, 요, 요렇게 어, 클릭을 하면은 빠지겠죠. 그래서 뭐 그, 어, 요렇게까지 뭐 보고 싶다, 샤오미까지 보, 보겠다 뭐 하면 요렇게 하면 되고, 어, 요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굉장히 이제 편리합니다. 그, 음, 네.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 예제를 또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요거는 그 위키피디아에서 제가 자료를 긁고 올 건데 이게 조금 어려워요. 어, 어려운 이유가 그 데이터가 굉장히 더럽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 위키에서 뭔가 테이블을 갖고 오는 그 기법 자체가 좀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대한민국 인구수 이렇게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위키 이렇게 치면은 사이트가 나오는데 위키피디아에서 대한민국의 인구하고 이렇게 뭐 쭉 나와요. 어 그래서 여기 테이블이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테이블이 또 하나 있고 뭐 이렇게 쭉쭉쭉쭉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테이블이 정리가 되어 있잖아요. 이 테이블을 이제 긁어오는 방법을 할 건데 우리는 어 뭐를 긁고 올 거냐 하면은 여기에서 어 고령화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데이터를 갖고 올 거예요. 지역별, 그러니까 행정구역별, 전국, 그 다음에 서울, 부산, 대구, 인천 뭐 이렇게 해갖고 쭉 뭐 십육 점 칠, 십육 점 사, 그러니까 요 테이블을 긁고 올 건데, 어, 일단 테이블을 긁고 오는 코드는 별도의 패키지 설치 없이 feed read하고 원래 이거를 많이 썼는데 이거 말고, 어, 요거를 쓰고 그 다음에 저 주소를 갖고 오면 됩니다. 대한민국 인구에서 이 위키에 있는 이 주소 있잖아요. 이걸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은, 어, 한글이 뭐 요렇게 변환이 돼 갖고 들어가요. 얘를 불러오면 돼요. 얘를 불러오는데, 어, 이렇게 하면은 원래 이렇게 하면은 데이터가 많이 불러와지거든요. 그래서 요게 뭐냐 하고 df 이렇게 하면은, 어, 디에프는 뭐가 되냐면 리스트가 나오죠. 그래서 리스트면은 뭐 요렇게 해서 원소에 접근할 수 있잖아요. 어, 접근해 보니까 테이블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 사이트에서 제일 처음에 있는 테이블이에요. 처음에 있는 테이블 요거 요거 요게 온 거죠. 오, 이, 오, 일, 이, 일, 팔. 어, 요게 온 거죠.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두 번째 테이블이 오겠죠. 두 번째 테이블 요게 들어온 거죠. 그쵸? 그럼 우리가 이제 찾고 싶은 테이블은 몇 번째에 있냐? 어, 제가 이건 조사를 해봤는데 열아홉 번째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를, 어, 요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원하는 데이터가 불러와졌죠. 아까 이제 그 고령화 인구, 어, 지역별 고령화 현황, 여기에 있는 십육 점 칠, 십육 점 사, 십구 점 팔 이 데이터가, 어, 이렇게 불러와졌죠. 자, 어, 데이터가 불러와져서 굉장히 이제 성공적이고 기분이 좋은데, 어, 이게 지금 얼핏 보니까 진짜 이 끔찍한 데이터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끔찍할 정도로 tidy가 아니에요. 이게 인덱스가 지금 멀티, 그러니까 column 이름도 지금 multi index로 되어 있고, 이거 행정구역별, 행정구역별 이거 뭐 두 개도 되어 있고, 여기에는 설마 이렇게, 설마 또 이렇게 그, 어, none으로 된, 그러니까 None 뭐 이런 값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뭐 대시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값들도, 어, 왠지 느낌이 십육 점 칠 이런 게 숫자가 아니고 스트링일 것 같죠. 등등등등. 지금 문제가 지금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게. 어, 실제로는 이런 자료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 어, 서울특별시, 부산, 대구, 인천, 광주 이렇게 쭉 있는데 전국 이렇게 해서 초, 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얘는 그 plot을 같이 그리면 안, 안, 안 되겠죠. 일단 얘는 또 제외를 해야 돼요. 첫 번째 로우는. 자, 첫 번째 로우는 일단 제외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면 일단 제외되죠. 지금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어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사실 머릿속에 안 그려지거든요. 이거를 뭐 어떻게 해서 어디부터 정리를 해야 되는지. 어. 일단 multi index가 너무 보기 싫으니까 어 그냥 약간 아무 생각 없이 스택을 한번 해, 해 보죠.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감도 안 잡히는데 하니까 아, 이게 비율 뭐 이렇게 하고 행정구역별하고 서울특별시 요, 요게 지금 그러니까 요 요 상태까지 만들고 스택을 하면 되는데 지금 어 난이 막 계속 뜨죠. 행정구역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스택을 할 때 최소한 어, 요렇게 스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말은 여기는 인덱스로 그냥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덱스로 이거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어 여기 이제 서울, 부산, 대구, 인천 뭐 이런 게 인덱스의 역할을 하고 서울에 이제 뭐 뭐 예를 들어서 인구 같은 경우는 얼마인지, 어 그거 이제 비율 같은 거는 또 몇 프로인지, 어 이천십오 년에 얼마인지, 십, 십, 십 년에 얼마인지, 그다음에 뭐 이천오 년에 얼마인지 이런 거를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어 인덱스를 어 도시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원하는 결과는 안 나왔어요. 이- 이렇게 해갖고 그냥 그냥 스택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어 그 인덱스를 설정을 하고 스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최소한 여기 십육, 십칠 뭐 이런 게 여기에 뭐 서울, 부산 요렇게 들어올 테니까. 그쵸?